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과 주택도시보증공사 사장직무대행 이병훈, 이하, HUG, 한국부동산원 원장 손태락 은 전세사기 근절을 위한 범정부 노력의 일환으로 임차인이 전세계약을 맺을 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안심 전세 앱을 출시한다. 국토부는 작년 구 점 일일 발표한 전세사기 피해 방지 방안의 후속 조치로 안심전세 앱 개발에 착수하였으며 HUG, 한국부동산원, 한국감정 평가사협회와 한국공인중개사협회 등 관계기관과 지난 네 개월간 협력한 결과 이 점 이일 정오부터 대국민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다. 안심전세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 등을 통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기존 모바일 HUG 앱과 통합 운영 예정이다. 안심전세 앱은 전세사기 발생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정보 비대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되었다. 그간 임차인은 적정한 전세 가격이나 사고 이력이 있는 임대인인지 여부 등에 대한 정보를 얻기가 어려워 전세사기 범죄에 쉽게 노출되었다. 특히 신축 빌라나 나홀로 아파트와 같이 시세 정보가 없는 주택의 경우 공인중개사나 분양대행업자가 시세 부풀리기를 통해 과도한 전세 보증금을 요구해도 임차인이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은 제한적이었다. 또한 임차인이 전세계약을 체결할 때 필요한 행정정보들도 국토부, 법원, 국세청 등 각 기관별로 산재해 있어 검색에 불편함이 컸다. 이에 국토부는 임차인이 계약 전부터 전세사기 위험을 판단할 수 있도록 전세계약 시 확인해야 할 주요 정보를 안심전세 앱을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한다. 안심전세 앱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안심할 수 있는 전세보증금 시세 안내, 시세정보 제공. 안심전세 앱은 근본 출시 버전에서 그간 시세정보 파악이 어려웠던 다세대 연립주택, 오십 세대 미만 소형 아파트의 시세를 수도권부터 제공할 예정이며 올해 칠월 이 점 영 버전 업그레이드 시 주택 유형의 주거용 오피스텔을 추가하고 지방광역시로 시세 제공 범위를 확대할 예정이다. 특히 그간 전세 사기의 주요 타겟이 되었던 신축빌라에 대해서도 시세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다. 통상 착공에서 준공까지 삼, 네 개월이 소요되는 신축빌라의 경우 전세계약이 준공 이전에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 적정한 시세를 알기 어려운 정보 사각지대로 남아있었다. 이에 근본 출시 버전에는 신축주택 준공 한 개월 후 시세를 제공할 계획이며 이 점 영 버전에서는 한국공인중개사협회와 한국감정평가사협회와의 협업을 통해 준공 한 개월 전에 잠정시세를 추가로 제공하고 준공 한 개월 후 확정시세를 제공한다. 아울러 시세조회 시 한국공인중개사협회와 한국감정평가사협회에서 추천하는 인근 지역에 믿을 만한 공인중개사와 감정평가사 상담센터의 전화번호를 표시하여 시세와 관련하여 전문가의 의견도 구할 수 있도록 한다. 자가진단 결과 제공. 안심전세 앱은 산정된 시세를 토대로 선순위 권리관계, 근저당, 전세, 보증금 등 정보를 추가 입력하면 안심할 수 있는 전세계약인지에 대한 자가진단 결과를 제공한다. 임차인이 검색한 주택의 지역 평균 전세가율과 평균 경매 낙찰가율 정보를 토대로 안심할 수 있는 전세보증금 수준을 제시하고 경매에 넘어갈 경우 손실이 우려되는 금액도 보기 쉽게 그래프로 제공한다. 아울러 임차인이 입력한 전세금과 주택의 시세를 고려하여 해당 주택이 HUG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에 가입 가능한 물건인지도 안내한다. 그간 집주인의 채무체납 이력, 위험성 등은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임차인에게 공개되지 않았고 악성 임대인 명단 공개와 계약 전 체납정보 조회를 허용하는 관련 법안도 개정 절차가 진행 중이다. 안심전세 앱에서는 임차인이 보증금 사고 위험이 많은 집주인을 사전에 파악할 수 있도록 집주인 관련 정보를 조회하는 기능을 제공한다. 제공정보. 안심전세 앱에서는 집주인의 과거 보증사고 이력과 HUG 보증 가입 금지 여부, 악성임대인 HUG 집중관리 다주택 채무자 등록 여부와 임대인의 체납 이력을 보여준다. 악성임대인 보증가입 금지, 채권회수 절차 엄격화 등 별도 관리 대상의 경우 사고 위험성이 높음. 다만 집주인의 체납 이력은 칠월부터 국세청 서버와 연계하는 방식으로 앱 화면에 표출할 계획이다. 제공 방식. 집주인 정보를 제공하는 방식은 삼 단계로 나누어 업데이트할 예정이다. 우선 금번 출시하는 일 점 영 버전에서는 집주인이 앱에서 본인 정보를 조회한 후 폰 화면을 임차인에게 보여주는 방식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이 점 영 버전에서는 임차인이 집주인에게 정보 조회 권한 요청을 푸시 형태로 보내면 임대인이 동의 버튼을 클릭하여 임차인 앱 화면에 표출된다. 궁극적으로 삼 점 영 버전에서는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집주인 정보 공개 관련 법안들이 통과되면 별도 집주인 동의 없이도 임차인이 안심전세 앱에서 악성임대인 명단 등을 조회할 수 있도록 기능을 추가할 계획이다. 전세계약을 원스톱으로 처리. 그간 임차인이 전세계약을 맺을 때 필요한 행정정보가 관계기관별로 흩어져 있어 불편함이 많았는데 안심전세 앱을 통해 한번 원 마이너스 스타프에 검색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능을 선보인다. 안심전세 앱에서 건축물 대장을 열람하여 불법 건축물 해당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등기부등본 열람을 통해 선순위 채권, 근저당 등 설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특히 등기부등본을 한 번이라도 열람하면 향후 이 년 여섯 개월간 해당 주택의 등기부상 내용이 변경될 때마다 임차인 카카오톡으로 알림을 보내준다. 그간 임차인은 전세계약 이후 임대인이 변경되거나 가압류가 설정되는 경우에도 제때 알 수가 없었는데 카카오톡 알림 기능을 통해 임차인이 변경 사실을 적기에 파악하고 필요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허그에서 사내 변호사 등을 통해 일일 법률 상담을 무료로 제공함으로써 전세계약과 관련한 임차인 고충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또한 위험중개사 등을 피할 수 있도록 공인중개사의 영업 여부, 등록정보 등 관련 정보를 조회하는 기능이 제공되며 HUG 전세금 반환보증 가입도 안심전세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도록 한다. 이외에도 전세계약 초심자를 위한 체크리스트, 표준계약서 양식, 한국토지, 주택공사 엘에이치 등 공공임대주택 관련 정보, 전세대출 금리 확인, 등록임대, 사업자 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일 점 영 버전 출시 이후 지속 발전시켜 이 점 영 버전을 하반기에 출시한다. 국토교통부는 안심전세 앱 일 점 영을 출시 후 사용자들로부터 환류, 피드백과 보완 작업을 거치고 다양한 추가 기능을 탑재하여 올해 칠월에 이 점 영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안심전세 앱은 전세 사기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스마트한 수단이라며 앱을 통해 안심할 수 있는 시세정보와 집주인에 대한 폭넓은 정보를 제공하여 전세사기 사전 예방에 도움을 드리겠다라고 강조하였다. 또한 안심전세 앱 이 전세계약을 맺는 임차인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출시 이후에도 기능을 지속 발전시켜 나가겠다라고 밝혔다.